자, 오늘의 먼 길을 같이 움직여줄 귀 고마운 차량입니다. 짜잔. 쓸 버리고, 자, 오늘 공연이 오후에 있어서 어이, 잘 떨어졌네. 어, 연주는 까만 색깔. 자, 한동안 함께할 렌트카입니다. 시작합니다. 오늘 어, 공연 태풍 소식도 조금 있는데 굉장히 하늘이 맑고 어, 청아합니다. 가을 날씨라서 그런가요? 지금 아침 시간으로 여덟 시가 조금 넘었는데 어, 차가 <laughs> 엄청 막힙니다. 오, 엄청 부지런한 사람들 진짜 많아요. 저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연예인 <laughs> 오늘의 주연. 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자, 출발합니다. 준비됐나요?
네.
네. 자, 이제 동대구에서 상주로 떠납니다. Let's go! 네, 일 차 접선지 칠곡 휴게소를 도착했습니다. 전부 어디 계시나? 어디에 계시나? 네, 저쪽 휴게소 많은 분들이 또 계십니다. 어? 구사칠 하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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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분 아는 분이다. <laughs> 우리 매직밴드 핵심 인물. 자, 도착하셨습니다. 내리겠습니다. <laughs> 사람이 있긴 있는데 왜 안 나오지? <laughs> 아니, 문도 안 열리고. 오늘 유튜브 찍는다고 오늘 모자이크 처리 알겠습니다.
예, 오늘 첫 번째 접선지에서 만난 우리 어, 콘트라베이스 어, 도혁선생님. 아, 자, 반가운 얼굴들 많이 있죠. 예. 그 다음에는 안 보이네요. 이요, 요, 예.
아, 쌤 안 잤네, 쌤 안 잤네.
어, 아, 오늘 맑은 하늘 여정을 시작합니다. 자, 막간을 이용하여 오늘 사회를 또 맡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신건강의 날 기념행사 심심해 뮤직 앤 매직 콘서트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음에도 쉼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쭉 하다가 내가 콘서트의 첫 번째 테마는 수고했어 오늘도입니다. 먼저 하상옥 시인의 시 세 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입니다. 하면 딱 나오는 거예요.
지금 해요?
어, 첫 번째, <laughs> 내가, 내가 첫 번째 시입니다 하고 멀뚱멀뚱 있으면 네가 이제 바로 들어가는 거지.
네 생각에 잠 못 이뤄.
네, 아주 짧은 시인데요. 이 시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laughs> 어, 이 시의 제목은 어, 출근입니다. 두 번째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뭐야?
이 시의 제목은 뭘까요? 어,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어, 이 시의 제목은 스트레스입니다. 시 하나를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더 돌려. <laughs>
<laughs> 어, 이러면 되겠나?
열.
어, 어.
네, 좋아요.
제목은 처음에는 내가 조금 이런 걸로 이야기를 했는데, 어, 이따가 나중에.
그러니까요. 네, 이게 띄엄띄엄 해주세요.
근데 이 나무가 뭐야 이거? 메타세콰이어.
메타세쿼이아.
오.
주님 자리에 제가 앉으려고.
<laughs> 상주다. <laughs> 농담이야. 김정희, 김정아가 준비를 잘해가지고 그냥 가는 거지.
맞습니다.
자, 상주의 메타세콰이어. 오, 현수막이 장난 아니네.
와, 여기는 불법 아닌가 봐요.
뭐지? 그러게.
현수막 많네.
야, 상주 읍성도 있고 국문복원사업.
우와.
어, 여긴 어디지? 와, 뭐고 이거? 상주 제일교회도 보이고, 상주의 시간을 말하다. 와, 이게 시내인가? 상주 시내네. 주황색 가로등? 어휴, 신호 걸린다. 상주 전통시장이 여기 있네요.
오, 여기 패션거리 버스킹 공연장도 있습니다. 와, 패션거리인가봐요. 짜잔, 짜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소로 너무 예쁩니다.
괜찮?
자, 들어갑니다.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아니고 오른쪽에 보이는 데 여기입니다.
여기요?
어, 어, 저, 여기 도요쌤 아이가 이거? <laughs> 도요쌤 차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대공연장 여기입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늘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뒤쪽으로 들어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데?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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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야, 아니.
잠깐만요.
도서관에 들어가야
자, 도착했습니다. 오늘 공연의 주인공들입니다. 아, 이거 역시 주인공은 늦게 들어오는 법이죠. 안녕하십니까. 하하. 잘 찾아오셨네요. 예. 상주, 상주문화회관. 어. 요거, 어, 내가 가보자. 이거 좀 도와줘야 되는데.
뒤에 하면 쓴다. 뒤에 이거 뒤에 쓴대.
뒤에 거 써야 돼요. 어.
뒤에 쓴대.
아, 앞에 거 쓰면은, 어.
앞에 가면 그 앞에 가면 커 황현도밖에 못 보고 뒤에 가면 색깔 들어올 수 있대. 그러니까 그냥 뒤에 거 쓰자.
아, 뒤에 거, 뒤에 거. 어.
뒤에 거.
좋다. 상주 오늘 공연 장소입니다. 자, 오늘 공연 화이팅. 어, 잠깐. 고프로. 우리 바이올리니스트. 네. 이야, 야, 뒷공간 됐네. 오늘의 마술사 한마디 하시죠.
오늘 아, 예. 오늘 그림자
아니 없어.
안 하고 오프닝 마술을 그림자로.
아, 한 번 더 눌러야 되네.
이제
어, 오케이.
장은아, 이거 중심으로 니하고 내하고 뭉해 보이면 안 되잖아.
오, 스피커 뒤에 숨가쁘. 네. 홍민쌤, 책 마술 할래? 이거 할래, 이거?
그것도 있고 그 실크 그것도 있고 그냥 멘트 하면서 할 실크.
실수는 뭐지?
오른손으로 갔다가 왼손으로.
네, 왼손으로.
어, 그거 하면 된다.
그걸로 그냥 멘트 하면서 하면
마이크가 있어.
그 스탠드 있어도 상관없어.
그냥 짧게만 하고. 우선 먹는 거는 그렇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시작할 수 있어요. 내 말 없이. 돌리는 것보다.
멘트로 멘트로만.
아니 만 명도 안 되는데 출연해 어 이게 지금 어
그, 만 명 되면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어? 어, 드럼 마이킹 다 해야 되나?
드럼을 해야지 여기서는.
될 것 같아요.
어.
뺄 때는 괜찮아요. 십 분 만에 빠지는데 큰 문제 없겠죠.
일단 옆으로 빼보면 되니까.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두 시부터 이공이사 정신건강의 날 기념행사가 시작될 예정이오니
어, 찍어서 언제든지 다시.
휴대폰은 진동 또는 음. 어! 촬영 금지.
원활한 행사 진행을.
너가 자리를 잡아줘. 안 몰려.
조금만 더 앞으로. 오케이, 됐습니다. 베이스 괜찮아요? 내가 그냥 같이 멜로디 들어줄까? 둘이 같이 하지 뭐. 오케이.
오우, 먹을 거 혼자 다 먹어요 이거? 어?
네.
우리 밥 먹으러 갑시다. 어. 우와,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다 준비했습니다.
스타벅스네. 어. 어, 오늘 잘 부탁합니다. 피아노를 자꾸 안 쳐주실라 해가지고. <laughs> 자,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Let's go, let's go. 오늘 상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 행사. 오늘 공연에 이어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진 어, 교수님 어, 오신답니다. 아휴, 날씨 참 맑네. 정혜야, 다시 살아났어. 배터리가 남아있더라고. 네. 이 시 제목은 뭘까요? 네, 오늘도 고마운 알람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이 시 제목은 알람입니다. 두 번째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일 미쳐야 되는데.
오늘 연주 어떠세요?
됐어. 안 해.
역시 이게 바로 예, 공연 전의 분장실 예, 입니다. 예. 자, 지금 무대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볼까요? 어. 자, 갑시다. 백만 뷰. <laughs> 아니, 분위기 어떡하지 이거? 공연 시작 전 무대 분위기죠. 지금 다 사람들이 보입니다. 우리 마 선생님 준비하고 계십니다.
짜잔. 벌써 많이 들어오셨어요. 자, 이제 곧 시작합니다.
공식 단속 지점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두 번째 도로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유람 톨게이트입니다.
아, 드디어 다 왔다.
아침에 나갔다가 지금 시간 다섯 시 삼십 분. 휴. 드디어 my home으로 복귀. 아, 고생했다. 후후. 다시 커피 일을 시작합니다. 나 퇴근 언제 해? <laughs> 뽕이가 나왔어. 아, 힘들어. <laughs> 자, 오늘 하루 끝.